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라. 이 아이엠 브랜드의 인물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이제 제가 작년 여름, 재작년? 어, 뭐, 언제 그걸 만들었었죠? 여름 시즌으로 제가 굿즈를 기부를 하려고 만들었었는데, 근데 그게 좀 재고가 좀 남았거든요. 그거를 다시 오픈을 해서 할인을 왕창 넣은 다음에 후원을 하려고 했었는데, 이번에 또 어떤 걸로 후원을 할까 하다가 이 산불 피해가 좀 크잖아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후원을 하면 어떨까 해서 급하게 또 모여봤습니다. 회사에서 아이엠 브랜드라고 이렇게 생일 선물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볼게요. 어! 아이엠 브랜드가 직접 제작한 티셔츠. 우와! 우와! 아니, 이런 게 더 굿즈랑 그건데? 여러분들 마음에 드신다면 댓글에 예쁘게 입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사를 아주 잘 만났습니다.
그 배송하는 티셔츠에다가 자필 사인 넣어주는 거를 이벤트로 한번 해보면 어떨지.
네. 어, 좋은데요? 네.
일단은 어떤 분이 당첨될지 모르는 거.
한정판.
만약에 여기서 팬분들 중에 원하시는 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한 다섯 장에서 열 장 정도는 티셔츠에 사인을 해서 그건 옵션 선택하게끔 해가지고
네. 네. 옵션 선택 너무 좋아요. 어, 랜덤이면 티셔츠 열 장에 사인 스무 장?
그냥 티셔츠
사인 너무 오랜만에 하는데? 하, 떨려. 어!
백 원.
연습 한번 하세요.
아, 그래요.
<laughs> 네.
하, 얘들아, 나 사인이 틀렸, 이상해졌어.
뒷면에서 연습 한번 더 하실까요?
네.
<laughs>
이게 약간 네모네모 해가지고. 어, 내 사인이 뭐였지?
야, 그냥 카페에 올라온 거 참고해라. 키읔키읔키읔.
살짝 헷갈렸다 뿐이지 모르진 않습니다. 그냥 받아. 와우. 어, 지하에 이런 데가 있는데 왜 아무도 쓰질 않는... 와우! 아, 여러분들 이거 포토카드 제가 따로 찍은 건데 이게 다 따로따로 담겨 있어요. 이렇게 뒤에 이제 지기삐라고 티셔츠에도 다 지기삐 이렇게 돼 있거든요. <laughs> 자, 어쨌든 이것도 포함돼 있습니다. 제 굿즈에. 이게 티셔츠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건 흰색이에요. 이게 엄청 커요. 요거 사이즈가. 근데 이 문구가 되게 귀엽습니다. 키리가 두 가지인데 이거 아세요? 여러분? 국가대표 <laughs> 사격 선수를 제가 따라했던 그거를 이제 그려주셔가지고 이걸 하나 만들었고, 하나는 이제 뒤에 지기삐가 적혀있는 하늘색. 한참 여기 밴드를 붙이고 다녔는데 밴드가 있는. 아무튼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옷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와, 라지인데 엄청 크다. 근데 원래 여자들은 딱 하의 실종 느낌으로 하려고 크게 만들긴 해서.
어, 네, 이뻐요.
오. 걸어다니는 척도 한번 해볼게요. 아, <laughs> 아, 그럼 이렇게 막 이렇게 해야 되지 않아요? 네네.
이거 약간 일진. <laughs> 어때 얘들아? 너네가 보고 있으니까 정말 부끄럽구만. 재질이 엄청 좋아요. 이게 팔 여기 딱 여기까지 떨어지고 이게 라지인데 엑스라지가 있거든요. 그건 더 커요. 유쾌한 삼십 대의 반란. 됐습니다. 원하시는 대로 찍으시면 됩니다. <laughs> 어떠세요? 어, 어, 조금. 네, 됐습니다. 입으니까 더 예쁘구만. <laughs> 왜 이렇게 못 믿었다는 표정으로. 선생님.
네, 저렇게 바르시면은 저한테 혼나요.
네.
팬분들이 선물 받으셨을 때 이렇게 쭈글쭈글하다.
네.
그럼 기분이 안 좋으시겠죠?
네.
지금 깔끔하게.
아, 예. 다시 해보겠습니다.
네, 다시 해보겠습니다.
안 쭈글쭈글하게? 어떠세요? 어떡해? 빼요. 자, 이렇게 넣, 넣었고 여러분들 이거는 랜덤이어가지고 어느 게 갈지 모릅니다.
사인지까지.
이 속도로 포장하면 내년에 받을 수 있나요?
조용! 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받으실 선물이 이렇게 온답니다. 여러분 소중하게 입고 소중하게 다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글씨체 어때? 오늘 영상은 제 생일날 올라왔는데요. 저한테 후원하지 마시고 이 굿즈를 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산불 피해 관련 후원금으로 다 쓸 예정이라서 사인이나 뭐 있을 때 플러스 뭐 얼마 이렇게 측정이 돼 있을 거예요. 제 사인이 뭐 그렇게 대수는 아니지만 후원을 한다는 마음으로 사주신다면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 제가 아주 앙증맞게 빵댕이도 들이밀면서 찍었는데 한번 사진도 구경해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링크는 고정 댓글에. 아, 저는 이미 개인적인 후원은 제가 따로 제 이름으로 한 게 있어서 후원할 때 이름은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또 이제 제 유튜브 스타일이 조금 바뀌는 걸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유튜브 콘텐츠도 따로 많이 많이 할 예정이고요. 그간에는 이제 좀 카테고리가 애매했는데 좋은 회사도 만났고 이제 좋은 유튜브 편집자분도 잘 만나가지고 잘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